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교회는요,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예수의 약속으로부터. 성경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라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에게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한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요. 지금이나 그때 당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습니다만 고아들이 가장 불쌍하고 과부들이 가장 불쌍합니다. 과부들은 남편 일찍 잡아먹은 사람이라고 해서 아주 핍박이 심했고, 고아들은 아비 없는 자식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아주 핍박이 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 문화적 그 상황들을 거부하지 아니하시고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내가 너희를 와서 내가 너희로 올 거야 라고 하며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신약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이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올 거야 라고 하는 언약이고 약속입니다. 신약교회는요, 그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구약시대에는요, 하나님께서 제사장이나 아니면 그를 따르던 몇몇 사람들과만 함께 하셨어요. 그들에게 말씀해서 그 일을 이루고 이들에게 말씀해서 이 일을 이루고. 그 신약시대에는요, 믿는 자들에게 모두에게 함께 하신대요. 이것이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신약교회에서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신약교회 구성, 구, 구성의 능력이요, 구성의 이적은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내 하나님. 이것이 임마누엘의 뜻이 뭐냐면, 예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도 임마누엘이라고 그랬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번역한 즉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다. 임마누엘이라는 그 자체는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절대적인 신앙입니다. 여러분과 나의 절대적인 신앙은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이 우주가 멸망이 될지라도, 설령 내가 죽, 죽는다 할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구약시대에는 동행이라는 말을 씁니다. 구약시대에는 동행이라는 말은 있어도 함께라는 말은 쓰지 않습니다. 신약시대에는 함께라는 말을 써도 동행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참 희한하죠?
함께와 동, 동행이란 단어는 근본적으로 개념이 틀려요. 동행은요, 둘이 같이 간다. 종이 주인과 함께 간다. 주인과 종이 함께 간다. 동행한다 이런 의미를 쓰고, 함께라는 것은 둘이 아니라 하나라는 뜻입니다. 함께라는 뜻은요. 함께라는 그 말을 그대로 해석을 하면요, 뭐냐면 방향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하여 수준을 같이 하는 것을 함께라고 합니다. 함께라는 그 단어 속에 엄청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과 긍휼과 은혜와 은총이 들어있습니다. 죄인된 우리들에게 함께 하신다. 저주받아 지옥 갈 자에게 함께 하신다. 물론 그 가운데 하나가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를 믿는 믿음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여러분과 나에게, 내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 하나님의 의이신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그 진리, 살찌고 피 흘리신 그 공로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를 하나님은 가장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있는 자를 함께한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가 되는 것은 예수의 뜻이요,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를 보내신 목적 중에 하나가 또 하나가 하나의 방법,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요구가 하나 되는 겁니다. 가정이 왜 이렇게 요즘에 풍지박산이 많이 날까요? 하나가 되지 않아서 그렇지 않나요? 하나가 되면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능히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것도 많, 많은데, 지지난 시간인가 얘기했죠. 이간질하는 영 때문에 이간질을 하면 별거 아닌 것이 이간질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지 못해. 원수는 하나가 되는 것을 참아도 참지 못합니다. 하나가 되면 어려움도 이길 수 있고요. 극한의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가 되지 않으면 아무리 잘 될 수밖에 없는 조건이라도 하나가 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요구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요구는 하나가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요구는 하나가 되는 것이다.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가 되려고 애쓰셔야 합니다. 그러기에 예수는 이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한 이유가 그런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을 거야. 우리를 고아같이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다시 오실 때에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때에는 말씀, 예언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라고 하시면서 주님이 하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 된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경험하기를 원하신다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손 붙잡고 다니는 사람들 아닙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이 찬양하는데 사실 우리는 그 뜻으로 찬양하는 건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아버지 손잡고 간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가 된다는 겁니다. 내가 예수 안에서, 예수가 내 안에서, 예수와 우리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예수를 끄집어내서 바깥에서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기도하는 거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 이름을 끄집어내서 어떤 형상을 만들어 그 이름 앞에 헌신봉사 충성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 이름, 예수 이름 앞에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고 신약시대 사람들을 가장 사랑스러워하는 것이 뭐냐면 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구약은 절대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없어요. 종입니다. 종은 기껏 불러요. 하나님, 하나님 그 이상 갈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능력은 하나가 됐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예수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영원히 그분과 하나라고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십오 장 오 절에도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무와 가지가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와 나는 하나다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라는 말, 말을, 말을 함께라는 개념 속에 완전히 포함되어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많은 사람들이 고독사, 고독사라는 소리 듣지요? 고독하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죄송합니다. 영적으로 영안으로 열어서 보면 자기 영혼을 그늘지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결국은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육 장 보면요. 바울과 실라가 저 많은 귀신을 쫓아주고서요. 등이 떡이 되도록 두들겨 맞고 감옥에 갇힙니다. 옥중에 갇혀서 얼마나 얼마나 한이 되겠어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매 맞았다는 것은 사십에 한 대 가만 말을 맞았다는 소리거든요. 사십에 아니고 서른아홉 대를 맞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등이 어떻게 되겠어요? 피가 철철 흐르고 떡이 됐을 것입니다. 피 만지장이 됐을 것입니다. 귀신 쫓아주고 무고한 옥중에 갇힙니다. 그들은 외롭게, 외롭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었기에 그들이 한 게 뭔지 아십니까? 원불교를 한 것이 아닙니다. 원망하고 불평불만하고 교만하고 의심한 그런 것을 한 것이 아니라 외래 기도하고 찬, 찬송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절대적인 신앙이어야 되고 절대적인 나와 여러분과의 믿음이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믿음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가 우리 각 사람 속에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고 넉넉히 도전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임을 설령 당한다 할지라도 예수 이름 믿고 예수 이름 믿는 것 때문에 설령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예수가 우리, 우리를 부활에 이르도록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린 그걸 믿고 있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때문에 우리는 우리 믿음을 존속시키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에 대하여 원망하는 이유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원불교하는 이유가 뭘까요? 원망하고 불평불만하고 교만하고 의심하는 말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설령 성도일지라도 자기 현실 상황 처지가 쉽게 말하면 돈이 안 벌리거든. 자기가 명예가 올라가지 않거든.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자에게는요, 하나님을 향해서 원불, 원불교가 있을 수 없습니다. 원망하고 불평불만하고 교만하고 의심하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을 경험하자.
하나님을 경험하자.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자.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자.
말라기 이 장 십칠 절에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게 하였나, 하였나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행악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선이 보이며 그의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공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라. 이 원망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 대해 원불교하는 거거든요. 여기 그러잖아요. 모든 행악을 행하는 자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게 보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 행악을 행하는 자가. 쉽게 반대로 예수 안 믿는 자가 잘 된다는 소리죠. 다만 그분이 하는 대로, 그분이 하시고자 하는 대로, 그분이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는 대로 기쁘게 순종하는 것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과 나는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대로 내어드리는 것과 그 그분의 기쁨이 되도록 순종하는 것 외에는 없어요. 에녹은요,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라고 그래요. 이것은요, 에녹이 임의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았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복종했기 때문입니다. 에녹 혼자 고독하게 살지, 사, 저, 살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한 것입니다.
노아도 보세요. 당세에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따라 노아 방주를 만듭니다. 이거 만들면서 얼마나 얼마나 비아냥거림과 놀림을 당했을까. 노아가 하루 이틀 동행한 것이 아니라 한 칠십, 팔십 년 이상을 하나님과 동행하거든요. 쉬운 것 아닙니다. 여러분들 요한복음이 귀한 이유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요한복음 주후 백 년경에 쓰입니다. 구십, 구십오 년에서 구십팔 년경에 쓰입니다. 요한이 밧모섬에서 그것을 쓸 때, 계시록을 쓸 때, 한 내가 예수님이 탄생서부터 그 모든 것을 기록하면서 자로 잴 때 삼십 센티미터 자로 이 의자를 재가는, 이 자, 교회 건물을 저, 저가는 것과 한 백 센티미터 되는 자로 쭉 이렇게 저, 저, 대가는 것이 어느 게 정확하겠어요? 삼십 센티미터를 하려면 오차가 날 수 있어요. 그러나 백 센티미터 되는 자로 쭉 재보면, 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딱 나온다고요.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걸 보면 공관복음보다 더 깊이 들어가 버렸어요. 아주 완전 영적으로 아주 깊이 들어가 버렸어요. 노아는 하루 이틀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한 것이 한 칠십, 팔십 년 동행하면서 그 가정을 모두 구원하고 노아의 식구로부터 전 세계가, 우주가 다시 시작됩니다. 그들이 사람과의 관계는 고독했을지 모릅니다. 저 또라이 같은 놈 새끼 비도 안 오는데 저 산 위에다가 배를 짓고 있어요. 이 멍청한 인간. 그러면서 얼마나 또라이라고 얘기를 했겠어요. 사람과는 관계는 고독했을지 몰라요. 왕따 시켰을지도 몰라요. 그때 나이가 보통 오백 살 막 이렇게 살 때니까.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고독하지 않았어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사람과의 관계는 고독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는 고독하면 안 된다.
사람과의 관계는 고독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는 고독하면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 따라 기도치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 따라 내가 순종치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사람과는 고독해도 돼요. 안 만나도 돼요. 죄송합니다. 안 봐도 돼. 지금까지는 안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 갈매리 교회에서 있던 몇몇 사람들 지금까지 안 봅니다. 봐야 할 이유도 없고 볼 생각도 없고 볼 마음도 없고 볼 뜻도 없고 볼 계획도 없고.
그런데 하나님과는 일 분 일 초라도 떨어지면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대화할 때, 기도할 때, 헌신봉사 충성 설령 할지라도 체험적인 대화와 체험적인 기도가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시간 떼기 위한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 하나의 한 부분, 이 신앙생활이 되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삶 속에 하나의 한 부분이 신앙생활이 되어버렸어요. 영적 생활은 그 안에서 사는 건데 내 삶 속에 한 부분이가 떼버려도 돼. 급하면. 이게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과 하나님과 함께 있는 그것이 얼마나 귀한가. 방구나 풍풍 껴대고 그 트림이나 극극했다는 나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사람과 함께 있는 실제보다 더 확실한 실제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의 경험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고독하다는 생각 그 자체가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귀신의 역사다. 사람들도 기도를 하더라도 울고 짜고 해야 하는 줄 압니다. 우리 어떤 분이 계세요? 내가 그렇게 되는 줄 알았어요. 돌아가셨습니다만. 기도만, 기도만 시작하면 이래. 그게 신령하되나? 난 그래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엘리야는 호렙산에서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떻게 기도합니까? 열왕기상 십팔 장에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이렇게 말합니다. 저녁 소제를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여, 첫 번째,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 되심과, 두 번째, 내가 주의 종됨과, 세 번째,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날 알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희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그들에게 보낸 것은 엘리야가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을 같이 있는 자로, 하나님과 같이 있는 자로 알게 해달라는 겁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이 자기를 보내셨던 하나님의 권위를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나사로 무덤 앞에서 여러분 기도하는 모습 보세요. 요한복음 십일 장입니다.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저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아버지께서 예수를 보내신 것을 저희로 믿게 하려 합니다. 라고 하시며 기도하십니다. 예수는요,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는 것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예수의 지상명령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거야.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여러분과 나의 절대적인 소망이고 세상과 구별될 수 있는 근거입니다. 세상에 굴복할 수 없는, 세상 것과 내가 타협할 수 없는 힘의 근원이 바로 한 번 더 따라하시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세상에 굴복할 수 없고 세상에 유흥할 수 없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의 근원, 그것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분의 약속을 믿고 행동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고 계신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딜 가든 내가 무엇을 하든 어떤 일을 할지라도 자신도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작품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것들 한번 따라하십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작품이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작품이다.
이게 진짜 여러분 신앙 고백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에 많은 어려움과 문제에게 부딪히게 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버리시거나 홀로 내버려 두지 않고 항상 함께 하겠다는 그 말씀 때문에 버텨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지 않는 이상 우리가 어딜 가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위경에서 건져주실 수 있어요. 위경에서 함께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자존하신 것처럼 인간이 스스로 살려 할 때에 선악과를 먹어버렸거든요. 하나님 없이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그게 고독이거든요. 다른 게 고독이 아니에요. 하나님 없이 스스로 내가 살려 하는 것 자체가 고독이거든요. 그가 그 고독한 게 그걸 풀라고 어떻게 해요? 술집 가서 술 먹고, 난 가장 바보스러운 사람이 술 먹고 춤추는 사람들이에요.
왜 술 먹고 춤을 춰? 추려면 맨정신으로 춤을 추지. 술 먹고 노래 부르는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하나님 없이 스스로 존재하려고 하니까 고독하니까 그걸 푸는 방법이 산에 가고 술집 가고 뭐 가고 뭐 가고 놀 뭐 여행 가고 막 이러는 거거든요. 스스로 살 수 없는, 그렇게 될 수 없는 인간이 자존하려고 하는 것이 자기 영혼을 그늘지게 하는 겁니다. 인간이 멸망하는 것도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하나님 도움 없이 스스로 살려 하기 때문에 멸망하는 거지. 스스로 살려고 스스로의 꿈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 앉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이 고독을 느끼는 것은 사람이 그 사람과 함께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니까 사람이 그립고 그것을 채우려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입니다. 우리에게 오는 고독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써만 제거할 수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써만이 우리 영혼이 그늘지는 그 그늘을 제거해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영광의 빛이라 그랬어요. 그 빛으로 어둠을 물리칠 수 있어요. 죄인은 하나님이 없기에 고독합니다. 가장 큰 불행이 여러분, 가장 큰 불행한 사람들, 가장 큰 인간에게 불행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는요, 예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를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로 고백하기에 여러분 고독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신이 고독하다고 느끼는 것은 성도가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이 오는 것이고 이것을 제거해내지 않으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경험이 그에게 있지 않으면, 인격적으로 그를 만나지 않으면 참 그 사람 힘들어집니다. 우리는 환경을 통해 오는 고독을 신앙과 믿음으로 제거해낼 수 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약속만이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의지할 때에 그 고독에서 제거할 수 있고 그 고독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영혼이 어두운 그늘을 제거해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구체적인 경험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애쓰고 힘쓰고 간절해야 됩니다. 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인격적으로 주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그분의 약속이, 그분의 언약이, 그분으로 인한 그 생명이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는 그 말씀이 자기 영혼에 충만하게 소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다른 거 기도하지 않고요. 하나님, 진정으로 내 영혼에 함께해 주옵소서. 내 기업에 함께해 주옵소서. 내 인생에 함께해 주옵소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작품이 되게 하시옵소서. 내가 계획하고 있는 모든 것 위에 기름 부으셔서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사랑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